帰りたい元の住まいに。
이번에 해볼 게임은 니엔텀이라는 게임인데 굉장히 모험을 하는 듯한 그런 연출의 리듬 게임이라고 해서 어떤 게임인지 해보려고 가져왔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뭐지? 오, 나비. 오! 야! 빛! 길잡이. J J J J. 어, 무슨 연출이 무슨 모험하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연출이 너무 좋아. 음악성까지는 아직 모르겠고요. 뭐 많이 들어본 거 없어서. 두려움과 후회. 오. F F F F. 아, 뭐지? 어, 와, 그 뭐라 해야 돼? 컨셉이라고 해야 되나요? 컨셉도 대단하고 연출도 대단한데? 이 년. Hold? Long note. 이걸 내가 떼줘야 되나? 눌러보고 있어볼게요. 아, 꾹 누르고 있어도 되네요. 펌프처럼. Speak me. 열쇠, 나침반, 그리고 그리고 어, 야, 와, 우와, 개멋있어. <laughs> 난 이렐리아 같은 데서 생각했는데 그웬이랑. 어, 뭐지? 뭐야? 도대체 저 눈은 뭐야? 어? 기억. 아, 뭔가 스토리가 있나봐. 아, 무슨 약간 옛날 기혼할 때, 어, 뭐야? 연타? 연타는 또 잘하지. 아, 힘들어. 하... 엔딩부터 보여주고 시작하는 연출인가요? 이제 잠에서 깨어날 때야.
오, 뭐야, 공포게임이야 뭐야? 어? 똑같은 악몽. 노랫소리? 문 밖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열리지 않는다. 열쇠. 열쇠가 어딨지? F, J. 와, 움직이는 것도 리듬 게임이랑 똑같아요. 알레프. 허! Open me. 절대로 포기하지 말 것. 희미해지더라도 빛을 잃지 말 것. 누가 이런 말을 남긴 거지? 티켓? 무슨 내용인지는 알아볼 수가 없다. 열쇠는 문에 딱 맞는 것 같다. 뭐야? 오, 멋있어. 응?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여기, 여기 컨셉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독특하다. 어, 뭐야? 어, 무서워. <laughs> 교정, 조율. 약간 소름 돋았어요. 공포게임 같아. 뭐야? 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시각적 정보를 주는 걸로 봐서는 어, 그 아까 했던 그 이동할 때 말고 또 다른 패턴에 대한 튜토리얼인 것 같아요. 오, 야, 개멋있다 진짜. 가자 이렐리아! 가자 피오라! 누군지 몰라도 가자. 이동속도 늘리고 싶다. 어, 노래 좋은데요? 어, 노래 좋아. 그리고 뭔가 익숙해. 틀리면? 한번 틀려볼까요? 생각보다 대단한 연출이 있진 않네요.
一人だけの公園、時が止まってしまっ
존나 좋다. 나 이런 노래 너무 좋아하나봐. 어, 좋은데? 홀드. 와, 연출이 너무 예쁘다. 진짜. 지금부터 들려주는 이야기는 영원을 노래하는 찰나의 이야기. 아, 멋있어, 멋있어. 드디어! 리오라, 드디어 성공했어. 근데 어떻게? 무대, 무대 장치들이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응? 어? 허! 어서와! 반가워! 어, 그, 저, 저기? <laughs> 저런 거 더빙하려면 굉장히 귀여운 톤으로 해야 되는데 이건 내가 못하겠다. 리오라의 상대 배역? 맞지? 배역? 무대? 여기가 무대 위야? 아, 아니? 어? 무대의 아이는 겁을 먹고 몸을 숨겼다. 정확히는 얼굴만 겨우 가렸을 뿐이지만. 리오라 또 혼나는 거야? 아이의 발에는 크고 작은 상처가 가득했다. 아, 저런. 무슨 소리야? 혼을 내다니? 난 그저 노랫소리를 따라 여기로 오게 됐을 뿐이야. 야, 네 노래 쩔더라. 오는 길에 누구 만나지 않았어? 누구? 아무도? 난 무슨 티켓 같은 걸 줍긴 했는데. 어, 뺏겼다. 이거 어디서 왔어? 어, 주웠다니까? 말해. 아, 주웠다고. 방 안에서 또 주웠어. 왜 울어? 울지 마. 티켓을 뺏어간 아이의 손에 힘이 들어갔다. 그리고 그 위에 눈물이 떠지기 시작했다. 올 때가 됐는데. 아, 뭐야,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이거 리듬 게임 아니었어? 리오라, 이대로 영원히 혼자가 되는 걸까? 아니, 그래서 그 사람 이름은? 몰라? 그럼 뭐 인상착의라든가. 음... 모르겠어. 그치만 언젠가 반드시 만날 수 있다고 믿어. 아, 이름이 몰라 할 수도 있다고? 그럴 수도 있어. 우리가 너무 편협한 시각을 갖고 있는 걸지도 몰라요. 이름도 생김새도 모르는 사람을 무슨 수로 찾겠다는 거야?
그니까 리오라를 도와줘. 부탁이야. 아니, 갑자기 그렇게 부담스럽게 오시면은 빨리 한시가 급하다고. 음, 밖에 나가는 게 태어나서 처음이라고? 뭔가 불쌍한 친구 같은데? 밝다 밝아! 우와! 여기 약간 이런 곳이 아니었는데? 좀만 쉬고 있을래? 잠깐 둘러보고 올게. 어, 여기가 로비 같은 건가 봐요. 전서구 조사하기. 전서구? 편지를 적어두면 개발자에게 전해드립니다. 일단 로비를 둘러보는 게 우선이다. 축음기. 그니까요. 타이밍 맞춰야 되는 것도 좀 신기해. 축음기이다. 안에 뭐가 들었는데? 영혼의 하바네라? 이건 아까 리오라의 노래 제목? 이것으로 이전 연극들을 되돌아볼 수 있겠다. 아, 이게 리듬 게임이다 보니까 했던 곡들 또 듣고 싶을 때 약간 스토리가 위주인 리듬 게임이라 그런가 봐. 작은 선반이다. 어쩌면 여기 있는 것들로 다양한 연극을 연습해볼 수 있을지도. 여기저기서 음악들을 많이 모아놔야겠다. 이건 프리 플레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어? 다음 노래가 나왔어. 뭐야 뭐야 뭐야? 오른쪽에 에프제이는 버그인가? 우와! 버그가 있어! 놀이공원 같아! 배럴 오르간 소리. 방 전체가 위로 움직이는 것 같다. 이건 마치 거대한 승강기. 영리한 설계네. <clears throat> 그래서 조사 결과는? 에? 여기 둘러보고 왔잖아. 뭔가 안 하는 거 없어? 그 사람의 흔적이라든가. 내가 발견한 건 개발자의 편지밖에. <laughs> 극장 로비 내지는 연회장 비슷한 어딘 것 같은데 나랑 리오라 말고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완전히 단절된 공간. 출입문커녕 창문조차 없다. 손님들이 그랬어. 리오라 엄청 큰 잘못해서 갇힌 거래. 너무 잘 나버린 잘못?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어, 말하자면 좀 긴데 이제 랩하다가 가사 까먹어서 탁 탈락 버튼 눌리는 거지. 액트 제로 누군가의 이야기. 고기 두 개가 해금된 것 같은데 느낌이. 좋아, 이제 복습 시간이야. 어? 리오라가 여기 갇힌 이유는? 갑자기? 나 그거 어떻게 알아? 이야기를 잘 들었는지 대한 테스트야. 갇힌 이유는? 나 스토리 안 보면서 왔으면 이해 못했겠다 이거. 어, 벌을 받는 중. 아, 그 얘기는 했는데 억울한 벌을 받는 중. 좀만 더.
같은 연극을 반복하게 되는 억울한 벌을 받는 중. 정답! 벌을 받는 이유는 잘 모른다 하지 않았나? 손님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 라고만 했는데. 그리고 또 다른 문제점으로는 밖으로 나가, 기, 나가는 길을 못 찾았다는 거. 이번에도 문은 바깥이 아닌 다른 공연장으로 이어져 있었다. 외길이라는, 외길, 외길이라는 셈이니 리오라의 상대 배역을 발견할 확률은 매우 높겠다. 근데 여기 아래층이랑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포스터가 달라! 어, 그래, 뭐 어떤 연극일까? 어, 야, 같이 와, 보자. 음, 오즈의 마법사인가? 어느 날 갑자기 미지의 세계로 떨어지게 된 한 소녀의 이야기. 소녀는 집으로 돌아, 돌아가기에 마녀를 무찌르고 어쩌고 저쩌고. 혹시 극장 관계인이세요? 아니, 그냥 적혀있잖아. 미래를 봐? 아니, 그럴 리가. 어떻게 연극 내용을 알아? 연극 쪽 프로페셔널? 아니, 오즈의 마법사는 누구나. 대단해! 감독님이구나! 어쩐지. 아니, 난 그런 거 아니라니까? 그래, 결말은 어떻게 돼? 오즈의 마법사 말이야. 어, 결말은 분명 해피엔딩인데. 그렇다면 그 주인공은 와타시? <laughs> 어? 뭔데? 리오라는 공연장 문을 열 수 없나봐. 감독님이랑 가능할지도? 어서 오즈의 마법사 막을 열어주세요. 그래, 알았어. 피드백 보내기. 자, 안 보낼 겁니다. 이전 무대 다시 하기, 자유선곡 플레이. 개발 중인 기능입니다. 자, 해봅시다. 일단은 아, 귀엽냐 왜 이렇게? 고양이 고양이 시소? 왜 이렇게 귀여워? 먼치킨 가수 에이비로 돼 있네요. 일단은 난이도 변경이 있는데 하드도 한번 해보죠. 얼마나 어려울까? 레벨이 일이고 삼이니까 되게 쉽지 않을까? 띠용. 아이씨, 귀엽네. 어, 뭐야, 되게 귀엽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다 좋아할 것 같은데?
ここはどこ？
아니, 노래 좋아요.
ありがとう。どうしたの？
아니, 노래가 서사도 있어. 미쳤다. 개 미쳤다 진짜. 근데 계속 나오면 오히려 그렇긴 하지. 뭐야, 지도 찾아야 돼. 어, 재밌어. 이게 무슨 모험 떠나는 것도 같고 서사를 알아가는 것도 같고.
しんだおかげでうち自由だ。どうしろって？また新しい。
실제 있는 동화 내용을 스토리로 전개를 하라니까 되게 친숙해요. 아, 이런. 근데 하드도 꽤 쉽네. 난이도 조절은 나중에 필요할 듯? 어, 별 안 먹어도 자동으로 먹어지네요. 와, 노래도 좋고 연출도 좋아. 뭐야 이거? 와, 귀여워. 갓겜이다.
帰りたい。元の住まいに。
아, 이 연출이 너무 좋다. 옛날 디모 연출도 이런 식으로 나오진 않았잖아요. 어, 연출이 너무 좋아. 자, 일단 지어, 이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지도가 찢어질 줄은? 고생 많았어요, 감독님. 고양이들 말썽쟁이야. 아, 음표 덕분에 길이 모였으니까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망칠 뻔했네. 음표들? 어, 음표들. 길을 알려준다고? 그래. 어? 리오라는 도통 이해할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다. 무대 아래에 보석같이 생긴 거. 무대 위에서도 마치 열쇠 머리 부분처럼 생긴 거. 리오라는 그거 못 봤는데? 놀리냐? 아, 그럴리가. 아, 혹시 나한테만 보이는 건가? 리오라는 여태 알레프가 지휘하는 줄 알았지? 혼자서만 반짝이로 예쁜 걸 구경하는 거였어? 불공평해! 멀리서 보면 그럴 수도 있겠네. 지휘봉 하나로는 모자라는지 어떨 땐 여러 개 쓰니까 고생하는구나 하고 걱정하고 있었는데 나도 보석 좀 보여줘봐. 아, 그냥 내 역할이 있는 거야. 배우 없는 감독은 그 의미를 잃어버리고 말아. 실제로는 나 혼자서 음표를 보는데 한계가 있어. 새로운 음표들을 읽고 다음 파트를 준비하려면 배우인 너의 무대가 꼭 필요해. 음... 뭘까? 저 두 캐릭터 간의 차이점은. 와, 리드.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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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출 너무 좋지 않아요? 리드, 그러니까 화자가 도로시고 엑스트라가 허수아비 양철 나무꾼 겁쟁이 사자 오즈야. 아까 오즈의 마법사였잖아. 이제 도로시가 다른 세계에 왔다가 돌아갈래 했는데 친구들을 만나는 거지. 기대됩니다.
어, 좋은데? 와, 이거 진짜 어려운 게 지금 캐릭터 보면은 갔다 말았다 갔다 말았다 하거든요? 리듬 게임 하다 보면 있는 변속 요소를 좀 넣은 것 같은데? 어허. 아, 양철 쟤 왜 이렇게 불쌍해 보이냐? 아, <laughs> 뭐야. 어, 나 이거 진짜 정식 발매가 기대가 되는데요? 아이, 굿 하나 나왔다. 아쉬운 점이 제 앞에 노트를 눌러야 되는 이 라인이 눈에 잘 안 들어오네요. 뒷배경 보다 보니까.
帰りたい。またの前に。
<laughs> 아, 귀여워. 리듬 게임을 한다는 느낌이 아니라 음악으로 게임을 즐기는 느낌이에요. 유후! 와, 아, 이거 진짜 대박이다. 귀여워. 마법사 만난 거야? 나이스! 백 퍼센트! 좋아요. 서쪽의 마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악당이라고? 아, 그랬나? 아, 근데 귀여운걸! 물리치지 않으면 집에 돌아갈 수 없습니다, 도록시양.
물리쳐야 해. 아, 근데 어떡해? 그건 감독님이 고민해야지. 원래 동화 내용대로면 서쪽의 마녀는 물벼락을 맞고 녹아버렸다고 해. 지금 상황에서 물을 어떻게 길어와야 될지. 마법을 쓸 순 없는 거야? 마법을 연출할 수는 있지만 연극 내용에 어울려야 되겠지. 마녀의 마법은 어때? 아, 자기께 넘어간다라. 좋은데? Good idea. <laughs> 서쪽의 마녀 너무 귀엽다. 해보겠습니다. 진짜 너무 귀엽다. 노래도 좋아. 와. 아, 이런. 어, 확실히 어렵다. 확실히 어려워. 일부러 노로에 집중을 했는데 아, 진짜 좋네요. 물은 싫어! 허, 연출 봐라. 와. 약간 뮤지대시 생각하고 있었는데 테크니카도 생각나냐 왜? 오! 물 부어버려! 녹아라! 뿅! 뭐요? 뭐, 아, 물이 홍수야? 홍수난가 너무 많아서? 원래 동화 내용이 기억이 안 나가지고.
面白かった、ドルシ。また会おうね。
와, 연출 봐. 진짜 너무 좋다. 딱 공연이라는 표현이 너무 어울려요. 대박이다. 리오라 최애 갱신! 밝고 희망찬 모험 이야기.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고 나면 반드시 해피엔딩의 결착. 리오라도 결국에는 원래 살던 곳으로 돌아갈 수 있으려나? 어... 저기 알레프는 어땠어? 어, 난 그저 그랬는데. 에? 가볍고 얕아. 꿈처럼 허무맹랑할 뿐이야. 너 T야? 그럼 알레프 최애는 뭔데? 내 최애라고 하면 리오라의 공연을 보러 와줘서 정말 고마워. 아, 여기서 데모가 끝이 나는군요. 아, 이렇게 또 플레이를 해볼 수가 있고 나중 가면은 어, 액트 쓰리, 포는 뭐죠? 아, 후반부에 할 수 있는 거 일부를 좀 해볼 수가 있나봐. 지금은 데모여서 여기까지밖에 못하지만은 아, 굉장히 재밌는 느낌의 게임이다. 나중에 정식 나오면 꼭 한번 해볼 것 같은데요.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아, 맞다! 구독 안 했네.